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진짜 시계 덕후들을 위한 수제 감성 끝판왕 Sugess 기계식 시계 삼 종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 Sugess 에스 사백오십칠 크로노그래프 파일럿 시계. 돔형 사파이어 글라스의 swan neck 밸런스 휠이라니 이건 거의 예술이죠. 에스티 천구백칠 무브먼트의 정교한 움직임과 스테인리스 케이스의 묵직함. 비행기 조종석 감성 그대로 담았습니다. 두 번째 Sugess 팬더 다이버 시계. 데이토나 스타일의 세라믹 베젤과 이백 미터 방수. 수심 속에서도 빛나는 남자의 시계답게 자동 크로노그래프 무브먼트가 살아 움직이는 듯 정밀합니다. 세 번째 Sugess 공작 에스엘 삼천삼십사 오토매틱 시계. 요일과 날짜를 동시에 보여주는 클래식 디자인. 사파이어 글라스와 오에이티엠 방수까지. 레트로 감성과 기술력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모델입니다. 요즘 도파민 시계로 불릴 만큼 손목 위 존재감이 확실한데요. 은은한 무브먼트 소리까지 들으면 감성 폭발입니다. 자세한 정보와 가격 그리고 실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당신의 손목에도 도파민 한 방울 Sugess로 채워보세요.